층.
사 층.
아빠 찍어줘야지. 아빠, 밥 맛있었어? 조식 어땠어?
좋았어.
최근 가본 리조트 중에서 괜찮았어?
진짜.
엄마는?
Good!
서목,
예지는?
맛있다.
서목한보다 좋았어.
근데 너무 배불러.
그렇게 그 길을 까지 마라.
다른 건 아닌데. 어?
거기도 가가지고 너네 잘 먹었잖아.
야, 사천 아니야?
어, 여기 아니야? 아, 여기.
아, 아, 여기잖아, 좀.
길을 잃었어. 옆에 대야지. 아니네, 미안. 여기. <laughs>
왜 그러는 거야?
짠. 우리 숙소.
짠.
여기서 해줘야지, 이제.
어?
보여줘야지.
여기서 보여줘야지. 이제 문 열어봐, 이제.
어?
여기 열어봐.
거기? 아.
아니, 이렇게.
쭈루룽.
이렇게 보여줘야지, 너는 이렇게.
쭈루룽.
주르릉.
싱크대.
싱크대.
뭐 있나?
저건 뭐라 하노?
아무도 없어.
아무것도 없어?
저 인덕션.
인덕션?
인덕션은 사용은 안 되고. 그지?
응.
그래도 싱크대 있는 것도 좋다.
어, 근데 우리 안 쓰잖아.
아, 취사, 취사 도구는 없네. 하나도 없네.
어, 없더라. 아무것도 없더라. 그건 환풍기.
아, 풍기가 없다.
근데 인덕션 못 써도 싱크대 있는 것도 어디고 맞지?
응.
음,
전자레인지 보여줘.
어?
음, 전자레인지.
응, 전자레인지.
전자레인지.
전자레인지가 최강이다.
왜?
일 인 일 전자레인지다. 일 인 일 객실.
옷장, 전자레인지. <clears throat> 냉장고.
내가 들 거야.
밑에 보여줘야지. 냉장고.
냉장고. 여기는,
물 두 개 서비스.
여기는 그냥 수납실.
수납. 수납하면 수납을 보여줬어야지, 이제. 옷장.
옷장 아까 했지.
여기 옷장.
여기 옷장.
여기도 뒤에서 해야지, 예시야. <laughs>
여기도 옷장.
아하.
여기도 옷장.
짱.
여기 뭐지?
여기도 수납. 여기도 수납.
여기 수납.
화장실 가볼까?
응. 네.
화장실.
화장실은 내가
우리가 너무 써가지고, 그지?
장실.
화장실. 이거 이렇게 말고 안 되나? 응, 뒤에서 찍어. 뒤에서 찍자. 화장실.
화장실.
좀 작기는 해도 있을 건 다 있고, 수건도 넉넉하게 넣어주시고, 수건은 다 썼네.
나 비누도 이 층.
이제 침실.
침실. 이 층은 내가, 이 층은 내가 할래.
침대 두 개. 알았어, 네가 해.
이 층은 내가.
아빠 밥 먹고 자고.
이 층은 내가, 내가 부를 거야.
아, 알았어, 해. 여기 갔다가 저긴 베란다.
여기 평창 아이가.
어, 평창.
평창을 돌아야 되나?
아, 내가, 내가.
자, 이제 갔다 와, 이 층. 이 층에 뭐 있는지 이제 보여줘.
응?
너무 좁아.
너무 좁지? 우리 짐이 많아가지고. 다녀와.
뭐라고 해야 해.
이 층에 뭐 있는지 이제가 얘기해주면 되지. 이제 엄마도 슬 씻고 나갈 준비를 해야겠네.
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옷장.
옷장 있지, 옷장.
옷장에 뭐 있는가 봐봐.
옷장에?
어.
어, 옷장에 이불 같은 거 들어있어?
아니, 없어.
옷장 열어봤어?
응.
아무것도 없어?
어.
어.
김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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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관령 눈꽃 축제.
어. 여기는 가성비는 완전 최강이다, 맞지? 여기 호텔은.
그렇네.
가성비는 최강이다.
너무 좁아.
평일이라서 좀 더 싼가? 일 박에 조식 포함 십사만 원 줬어요. 내려와. 조식도 맛있었지? 줘봐. 엄마 이제 찍어줄게.
아, 무거운데?
이렇게 복층이 있는데 복층은 뭐 애들만 좋아하고 어른은 잘 쓸 일이 없네.
양떼 먹자.
양떼목장 하자.
응. 양 엄청 많은데.
안녕. 안녕.
안녕.
양떼목장에 양옷 입고 갈 거야.
양 잠바 있어.
어, 양잠바.
여기, 여기, 일로 가.
잘 가. <laughs>
저기라며.
거기 말고, 어.
여기야?
하늘 정원. 아니, 이쪽에, 이쪽에.
여기.
아빠도 길 모른다.
<laughs> 아빠도 처음 왔잖아. 어, 어, 이거.
아, 폰. 어. 큐알.
그 자기 쓸 수 있으면 쓰고, 그 나머지는 다
음. 장미.
장미다.
바꿔.
조화다, 조화.
돌아가보자.
가짜 꽃.
음,
응.
그리고 그
응?
진짜 장미.
내일 그
진짜 장미 같아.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이건 장미가 아닌 것 같아.
아닌 것 같아?
어, 이건 아닌 것 같아.
갔다 와볼까? 조식? 애들 먹을 것도 많고.
아, 이 생각보다 많네.
어, 맞네. 괜찮네.
음.
이제 이거 사과 주스야. 먹어.
다음 한식, 다음에는 양식으로.
한식이네. 나 양식으로 가져오겠어. 가, 다녀와. 먹어볼까?